저희 유니아이는 machine vision과 관련된 다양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인원들이 모여있는 machine vision 전문 업체입니다. 주문형 비전 솔루션은 이제 고객의 요구에 맞춰가지고 개발해서 납품하는 다양한 이제 제품들이 되겠는데요. 정렬, 측정, 인식, 검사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스마트 팩토리에서 좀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제품들로서 저희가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두루마리 형태의 자재를 검사하는 웹 비전은 당사의 주력 아이템으로서 이물검사, 인쇄검사, 두께 측정 등의 다양한 장비가 개발되었고 여러 roll-to-roll 생산 공정에서 적용되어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군은 OCT 측정 기술, 자동 teaching 기술, 고속 machine vision 검사 기술 등 다양한 기술이 적용되어 경쟁사와 차별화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최근 자동차 전장 제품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공정에서 conformal coating을 이후에 검사를 하기 위해서 유니심이라는 검사 장비를 개발을 했고요. 이 검사 장비는 코팅의 2D 검사뿐만 아니라 3D 검사까지 수행할 수 있는 첨단의 검사 장비가 되겠습니다. 내부 인력들이 이제 굉장히 우수한 인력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연구 인력도 석박사급들이 굉장히 많고요. 영업 인력도 이제 다년간 이 분야에 있었던 굉장히 우수한 인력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중점을 두고 있는 것들이 그 인력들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다양한 복지 정책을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고 개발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machine vision의 혁신가로서 고객의 최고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